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Light 영어 챕터 사의 일 번 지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What we used to call multinational firms are increasingly becoming global firms. 자, 여기까지 주어인데 뭐뭐 하는 것. 우리가 부르곤 했던 거예요. 뭐라고 부르곤 했냐면 다국적 기업이라고 부르고 했던 것이 점점 세계적인 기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맥도날드, 버거킹, 나이키. Among firms, what passes for national identification depends upon history and where their corporate headquarters happen to be located. 자, 이런 기업들 사이에서 음, 자, 통하는 거예요. 뭐로 통하는 거예요? 국적 확인으로 통하는 것은 뭐에 달려있냐면 역사와 그리고 어디에 그 회사의 본사가 우연히 위치하게 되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의 음, 국적은 뭐에 달려있냐면 역사, 역사적으로 어디서부터 시작했고 어디에서 사업을 해왔는지, 그 다음에 본사가 어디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다국적 기업의 어떤 국적이 결정이 된다. But, 그러나 the latter is increasingly becoming matter determined more by local taxation than by economic functionality. 후자가, later 하면은 후자거든요, 여러분들. Later 해서 이후에, 나중에 그거 아닙니다. Later 해서 A L A T T E R이에요. T가 두 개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이 후자라고 하면은 무조건 앞에서 골라주셔야 돼요. 앞에 history랑 where their corporate headquarters가 있었죠? 그러면은 뒤에 나오는 어, 어디에 그 본사가 위치하는지에 대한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그러나 이런 본사가 어디에 위치하는지가 점점 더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뭐에 의해서요? 뭐에 의해서 결정됩니까? 어, 지역의 과세에 의해서, 세금에 의해서 결정되는 문제라는 거죠. 뭐보다? 경제적인 기능성보다. 그러니까 어, 다국적 기업이 어, 국적을 확인하기 위해서, 국적을 통하기 위해서는 그 회사가 어디에 위치했는지가 중요한데 그 위치를 어떤 기준으로 고르냐? 세금을 기준으로 고른다는 겁니다. The recent fuss about the U S firms moving their legal headquarters to Bermuda to get lower taxes is but one example. 최근에 소동입니다. 어떤 소동이냐면 그 미국 기업들의 소동인데 뭐 하고자 하는 미국 기업입니까? 음, 그들의 법적인 본사를 버뮤다로 이전하려고 하는 회사들의 최근 소동은 이제 근데 뭘 하기 위해서요? To get lower taxes, 낮은 세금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세금을 낮추기 위해서 버뮤다로 본사를 이동하는 그 미국 회사들의 소동은 is but one example, 단지 하나의 예시입니다. 라고 해서 여기서 but은 only라는 의미랑 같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단어장에 정리되어 있어요.
National identification means little when it comes to predicting a firm's behavior. 국적의 확인은 의미가 거의 없습니다. 뭐에 관한 한이요? When it comes to predicting. 어떤 음, 예측하는 한에 있어서요. 기업의 행동을 예측하는 한에 있어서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Place of origin or the nationality of passports held by top managers makes less and less difference when it comes to making real decisions. 자, 어떤 출신지나 국적이요. 음, 여권의 국적인데 어, 최고 매너, 매니저들, 최고 경영자들이 가지고 있는 여권의 국적. 그러니까 기업이 어디에 있는지 여권, 이 기업, 기업의 최고 경영자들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점점 별로 차이가 없대요. 중요성이 없대요. 뭐 하는 데 있어서요? 실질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요. Ownership is often what, often not what it seems to be. 소유권은요, 종종 뭐가 아니냐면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Nokia is seen as a Finnish company, but more of Nokia's shares are owned by Americans than by Finns. 노키아는 핀란드 회사로 보이지만 많은, 더 많은 노키아의 주식들이 소유가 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요? 미국 사람들에게요. 핀란드 사람보다. 음. 그러니까 점점 국적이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본사가 어디에 위치해진지도 사실은 이제는 어떤 뭐 기능성이나 어떤 매니저들의 국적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그냥 tax 때문인 거야. Tax. 그래서 다국적 위, 기업의 본사의 위치는 지역의 세금으로 인해서 결정된 부분이 더 많다. Where their corporate headquarters happen to be located is increasingly becoming a matter determined more by local taxation than by economic functionalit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다시 구조 볼 건데 초반부에 국적은 위치가 중요하다고 하죠. 음, 회사의 국적은 위치가 중요하다. 근데 그 회사의 위치는 뭐에 의해서 결정되냐면 local taxation, 음, 세금에, 세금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나오면서 이렇게 세금을 낮추기 위해서 나왔던 폭동의, 아, 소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적이 이제는 기업에, 기업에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아, 국적의 필요성을 줄이고 그 다음에 어, 기업들이 실리를 위해서 tax를, tax 때문에 더 낮은 세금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본사를 이동시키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법 한번 볼게요. 우선 used to be 하면 V 하곤 했다라는 뜻이고요. 우리 What 다음에 what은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에 뭔가 하나 빠져요. 주어나 목적어가 빠지는데 이게 주어 있고 동사 있으니까 목적어가 빠졌다라고 봐줘야 되는데 보면 여기에 call 예, 목적어가 있어요. 목적어처럼 생긴 명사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목적어가 아니고요. 목적 보어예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 목적어가 있어서 우리가 불렀던 거예요. 이것을 다국적 기업으로 불렀던 거예요 라고 해서 오형식 형태가 있다라는 거 제가 다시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여기에 사용된 이 표현은 너무 중요합니다. V하곤 했다. 그 다음에 얘가 depends 있죠? depend on 하면은 depends upon 하면 뭐뭐에 달려있다는데 얘가 s가 붙은 이유는 what 삼 인칭 단수 명사절 주어이기 때문입니다. what절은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happen to be 하면은 우연히 뭐뭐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happen to be 예, 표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termined more by local taxation은 앞에 있는 matter를 수식해준다. 그래서 후자가 점점 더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정되는 문제인 거죠. 세금에 의해서요. 그 다음에 여기 moving은 앞에 있는 유에스 firms를 수식해주는 현재 분사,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이 to get lower taxes 하면은 어, 더 낮은 세금을 받기 위해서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뭐뭐 하기 위해서 to 부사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한 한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to가 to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에는 무조건 명사나 혹은 동사가 나오고 싶으면은 ing가 쓰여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to부정사랑 이렇게 문법 문제로 내기가 딱 좋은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 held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the nationality of passports, 아하, 얘를 가지고 가주시면 좋겠, 얘를 수식하는 걸로 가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makes에 왜 s가 붙었냐? 주어가 얘이기 때문이죠. The place, the place of origin or the nationality of the passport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주어에서 여러분들 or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어요. A or B의 경우에는 수일치는 B에다가 시켜줍니다. 그래서 place of origin 얘도 단수이지만 얘의 수일치 맞추지 않고요. 여기 이 친구. 이 친구 중에서도 핵심은 the nationality, 음, 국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수로 makes가 된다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be seen as A 하면 see 하면 보다잖아요. 얘가 수동태가 되면 보이다인데 as 전치사라, 전치사의 의미를 살려서 뭐뭐로 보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법까지 잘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안녕.